마태복음 1장 앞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묵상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특히 1장 16절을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하였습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 불리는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마태복음 1장 16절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것은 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의 순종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의 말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 덕분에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십니다. 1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요셉은 마리아라는 처녀와 약혼하였는데 두 사람이 동거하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고, 그리고 그 사실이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주목할 것은 요셉과 마리아가 동거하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다는 점입니다. 이 구절은 요셉과 마리아의 육체적인 관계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요셉과 마리아와는 관계없이 오직 성령의 역사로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뜻을 따라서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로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었고 그리고 세상에 태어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임신한 사실이 나타났다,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임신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몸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임신 사실이 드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요셉에게도 알려집니다. 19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은 자신과 동거하기도 전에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어서 마리아가 동거 전에 임신한 것을 용납하지 않고 마리아와 관계를 끊기로 합니다. 이렇게 요셉은 요셉에 충실하게 또 의롭게 살기 위해서 마리아와 관계를 끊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마리아를 생각해서 가만히 끊고자 하였습니다. 새 한글 성경은 19절 하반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마리아에게 망신을 주려고 하지는 않았다. 마리아와 슬그머니 갈라서려고 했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율법을 지키면서도 이렇게 한편으로 마리아를 보호하려고 하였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다른 사람과 결혼하고 이렇게 마리아처럼 동거하기 전에 임신한 사람은 공개적으로 처형해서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불러일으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러한 율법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비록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요셉은 마리아를 보호하려고 하였습니다. 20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게 마리아와 갈라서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가 꿈속에서 요셉에게 나타났습니다. 천사는 요셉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앞에 예수님의 족보에서 말한 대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 표현입니다. 천사는 요셉에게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일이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천사는 요셉이 두려워하지 않도록 마리아가 율법을 어기지 않았다 하는 점을 말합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임신한 예수님이 바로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마리아가 어떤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어서 아기를 잉태하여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다라는 점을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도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성령님께서 요셉으로 하여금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리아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다 하는 이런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 얼마든지 의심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21절에서는 요셉이 더 받아들이기 힘든 말을 합니다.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천사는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이 구원한다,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 하는 뜻입니다. 가난한 목수 집안에서 태어나는 아들이 구원자, 메시아가 된다 하는 말을 요셉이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로부터 육체적으로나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요셉에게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또 큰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22절, 23절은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잉태한 것에 대한 마태의 해석입니다. 22절, 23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는 이사야 7장 14절에 있는 말씀, 즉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마리아와 예수님을 통해서 비로소 이루어졌다고 해석하였습니다. 이사야 7장을 보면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할 당시 남왕국 유다의 왕 아하스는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려고 앗수르라는 강대국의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때 선지자 이사야는 강대국 앗수르는 결코 희망이 될 수 없고 장차 태어날 아기가 온 나라에 희망을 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강대국 앗수르가 아니라 젖먹이 아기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장차 태어날 아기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젖먹이 아기가 희망이 아니라 그 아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희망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강대국 앗수르가 아니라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희망이다 라는 뜻입니다. 근데 마태는 바로 그 예수님의 탄생 사건이 그 이사야가 예언한 그 말씀을 진정으로 실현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였습니다. 처녀인 마리아가 잉태하는 것과 그렇게 잉태된 아기가 태어나는 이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사실을 세상에 드러내는 사건이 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24절과 25절 말씀은 요셉이 천사의 말에 순종하는 이야기입니다. 24절, 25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의 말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요셉은 천사의 말대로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동침하지 않다가 천사의 말대로 아들을 낳은 후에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라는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입니다. 요셉은 이러한 이름의 뜻만큼 위대한 꿈, 위대한 믿음을 품고 하나님께 순종하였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의 말에 순종해서 마리아를 데려오고 그리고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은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 하는 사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구원자가 될 것이다 라는 천사의 말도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임마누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도 받아들였습니다. 요셉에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죄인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구원하신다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바로 그런 하나님이 마리아로 하여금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것이라는 이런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천사가 한 말들을 다 그대로 받아들이고 천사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이런 믿음을 굳게 하고 초월적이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잘 깨닫고 또한 그 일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절망하게 하고 의심하게 만드는 일이 많은 세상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오니 불합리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굳게 믿고 주님이 주시는 희망을 선포하고 오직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과 함께 새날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 우리의 뜨거운 사랑이 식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늘의 거룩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